무뼈 국물 닭발이랑 같이 먹었고 국물은 다 안먹었어 닭발이랑 콩나물이랑 건더기같은거 다 먹었고 음료수같은건 안마셨어 집에 혼자 있어서 혼자 먹고 있는 중인데 지금 한병 다 마셨고 사실 조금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더 먹고 싶어 근데 너무 매워 근데 더 먹으라 하면 먹을 수 있어 취하진 않은 듯 다른 안주는 안 먹고 무뼈 국물 닭발이랑만 먹었어 국물은 다 안 먹었어 건더기같은건 먹고 다 먹고 내가 좋아해서 원래 장어국이나 미역국같은거 건더기도 원래 좋아해서 더 많이 먹어 원래 그래 생으로 소주만 딱 먹었고 잔에 채워서 닭발이랑 같이 근데 국물은 다 안 먹고 좀 남겼어 혼자 두 병 먹었어 집에서 나 혼자서 국물 닭발이랑 다른 안주 없이 국물은 다 안 먹고 건더기는 내가 좋아해서 다 먹고 국물을 좀 남기고 국물 안 좋아하는 건 아닌데 배가 너무 불러서 계속 술이랑 액체랑 먹으니까 배가 불러서 못 먹겠는 거야 나 백수라 내일 일은 없으니까 걱정은 안 해줘도 돼 고마워 근데 하나 의문 근데 젓가락으로 국물 안 먹어짐 당연해 근데 그것 때문에 안 먹은 거 아니고 건더기를 내가 원래 좋아해서 원래 그래.